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 마가의 다락방에서 어때요? 세족식하고 그 다음에 성찬식하고 그 다음에 내 몸과 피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마지막 예, 부분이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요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 십이 절 맨 끝에 서로 사랑하라. 예, 이 말씀으로 오늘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요한, 사도 요한이라는 제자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이란 이 말씀도 이 성경도 기록을 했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요한 일, 이, 삼 서 편지죠. 요한 일, 이, 삼 서도 저자가 요한이고 또 누구죠? 무서운 말씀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늘 요한 계시록도 예, 밧모섬에서 이 요한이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요. 거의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치심과 치료하심 이런 행적들에 집중해서 기록을 했는데 이 요한복음은 요한의 그 다른 관점이에요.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또 영적인 세계, 그 다음에 영생, 믿음이란 무엇인가, 구원이란 무엇인가, 이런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심층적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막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 말씀. 애들한테 특히 주일학교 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노래도 있잖아요. 그게 요한복음이에요. 이 구원에 대해서 아주 짧게 간결하게 핵심적인 것을 예, 그렇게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 개신교, 기독교에서는 노래로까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예, 안 보셔도 돼요. 다 아세요. 하다 보면 알아요. 지금 뭐 아리까리 하죠? 근데 한번 나오면 이제 다음에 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네, 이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네, 그래 요한복음에는 좀 약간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떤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에 대해서 또 하나님과 그런 성도들의 관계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성경 사랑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검색해보면요, 이 요한복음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특히 사랑장 하면 뭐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얘기를 하잖아요. 거기에는 집중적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입니다라고 쫙 설명을 하지만, 그러나 더 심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 요한복음, 그 다음에 요한 일, 이, 삼 서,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 또 예수님과 제자에 대한 관계, 그 관계의 핵심이 뭐예요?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뭘까요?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을 한 단어로 얘기하면 뭐라고 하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사랑입니다 라는 게 약간 예, 정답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답정너 정해져 있죠. 네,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예, 여러 신들이 있는데요. 그 신들은요, 자기한테만 잘하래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니요. 나한테 잘하는 것이 이웃에게 잘하는 거다. 이렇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늘 볼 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제 이거를 많이 생각해서 그동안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만 치중을 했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 요한은 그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니까요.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이 누구죠? 예수님이잖아요. 그리고 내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나는 포도나무고 우리 하나님은 농부라. 그 역할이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이 절에 무릇 내게 붙어있는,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그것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가지치기를 한다는 거죠. 근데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농부 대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완전히 제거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쓸데없이 있는 가지는 아예 가지를 딱 쳐버려서 어디다 놓은 거죠? 필요한 데 쓰는 거예요. 불을 피우는 데 쓴다든지 다른 걸 만드는 데 쓴다는 거지. 근데 특별히 포도나무는요, 딴 걸 만들 수가 없어요. 포도나무는 오로지 열매 맺는 게 핵심이에요. 포도나무를 가지고 뭘 활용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 같이 나눴잖아요. 소금이 그 소금의 짠맛을 잃어버리면 어때요? 사람들한테 밟힌다 그랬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그것을 아버지 대신 하나님 대신 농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린다고 먼저 경고부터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니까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그동안은요 우리는 아, 예수님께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거는 이제 그 뒷부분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요 앞부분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에는 예수님께 붙어 있지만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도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사 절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아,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으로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리고 오 절 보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제부터 나와 그 제자들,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거한다는 걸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맞죠? 그 다음에 육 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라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기도 거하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보세요. 칠 절도 거한다는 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거하는 게 이제 뭔지만 알면 돼요. 네. 팔 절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맺으면요, 그 열매를 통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거죠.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아, 이 사람이 크리스찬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도 알고 외부에 있는 사람도 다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제 약간 나오고 있어요. 나의 사랑 안에 거하래요. 그래도 그게 아직 확실하게 안 나왔어요, 답이. 그런데 그런데 보세요. 십이 절에 보니까 아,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율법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 안에 거한 것 같이 너희는 어떻게 해요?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제 답이 나왔어요. 아, 그 예수님한테 거하는 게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구나. 그러면 어떤 계명일까? 여기서 또 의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답을 십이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내 계명은, 십이 절 정말 중요하죠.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요, 요 바로 요 말 하시기 전에 뭐 하셨다고요? 세족식 하셨어요. 성찬식 하셨어요. 몸소 몸으로 보여주신 다음에 뭐라고 하냐? 이제 새 계명을 말한다. 내 계명은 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손과 발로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아, 이제 계명이 뭔지 알았어요. 서로 사랑하는 게 계명이고 그 서로 사랑하는 것을 지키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예수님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예, 할렐루야. 그러면 제가 이거를 딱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 붙어는 있지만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것은 또 어떤 것일까? 예, 여러분, 그 붕어빵이 진짜 붕어빵인가요? 아니죠. 마찬가지. 모양만 붕어빵이에요. 포도나무 가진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인데요. 열매 없는 가지는 모양만 가진 거죠. 이 가지가 누구였냐면 돌아온 탕자에 나오는 큰아들이 무늬만 가지였던 거예요. 우리 한번 예, 돌아온 탕자 이걸 한번 같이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이에요. 요 요한복음 십오 장은 다시 요 줄 딱 예, 펴 이렇게 넣으시고, 네, 누가복음 십오 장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누가복음 십오 장 연결해서 읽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앞으로 가시면 누가복음 십오 장, 예, 요한복음 앞에 누가복음 있죠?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예, 그러니까 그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는 늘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관점으로 읽는 것이 당연한 거고요. 오늘은 열매 없는 가지가 큰아들이겠구나라는 관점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예, 또 색다르게 예, 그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쭉 있는데 봉독할게요. 예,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제 여기서부터 잘 맏아들의 어떤 행동인지 보세요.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예, 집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아버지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같이요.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니라. 예, 너가 이해해줘라. 이게 아니에요. 너가 이해하고 하시고 할 게 없다. 뭐라고 끝에요? 마땅한 거. 이거는 당연한 거고 마땅한 거다. 너가 틀렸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큰아들의 관점에서는요, 불공평해요. 나는 아버지한테 헌신하고 충성했어요. 근데 대가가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있는데 그동안 누린 거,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행복이고 감사하고 기쁜데 그거를 그렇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 삶에 적용해 봤을 때 이 큰아들은 어떤 조건을 바라고 아버지한테 충성하고 아버지의 명을 하나도 안 어긴 거예요.
조건이 있는 헌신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조건이 없는 헌신을 바라지도 않으세요. 왜냐? 우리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큰아들이 오해한 거죠. 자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그 아버지는 본질이 사랑이고 본질이 긍휼함이에요. 본질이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돌아온 자기 막내 아들을 받아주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했지만 이 큰 아들은 열매 맺지 못한 나뭇가지처럼, 그 열매가 뭐라 그랬죠? 서로 사랑이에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동생이 돌아왔을 때 축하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노했다고, 그 다음에 아버지한테 따지고 그 자리에 들어가지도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예수님 당시 그 서기관들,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의 모습이에요. 율법은 지킨다 그러고 몸으로는 얼마든지 헌신하고 늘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제사장 일을 하고 사람들한테 가리키고, 하지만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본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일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 고치니까 막 잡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왜 주일날 일하냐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큰아들은 무늬만 가지죠. 무늬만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열매 없는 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을 항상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매는 뭐예요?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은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러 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공부하고 듣고 결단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육 일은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많은 열매를 맺고, 또 아까 우리가 정말 예, 가지고 싶은 말 뭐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주겠다. 그 전제 조건이 뭐예요? 서로 사랑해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과 또 같이 연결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요한 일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요한복음 뒤로 쫙 넘기시면 요한 일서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 삼백구십이 페이지요.
요한일서 사 장 네, 칠 절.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팔 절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팔 절 참 의미 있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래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하는 우리는 어때요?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거죠. 구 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렇죠. 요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랑 연결되는 말씀이고요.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쵸? 돌아온 탕자를 맞이한 그 아버지의 말이 그게 마땅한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 다음에 십이 절 읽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이게 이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의 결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읽으실 때요, 항상 이 요한 일서 사 장을 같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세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여러분 기도하고 말씀 읽고 네, 신앙생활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이 핵심, 이거는 사랑이란 걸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읽고 성경 필사하고 예, 예배 다니는 거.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러면서 우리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면 어때요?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네, 항상 우리가 얘기하죠. 우리 명찰을 달고 다녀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우리는 믿는 사람들, 우리는 크리스찬. 그러므로 우리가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지난주에 예, 말씀을 나눴잖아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사랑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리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절대 숨어서 살 수가 없어요. 빛이기 때문에 빛날 수밖에 없어요. 어떤 빛? 선한 행실로 그 빛을 비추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아 그러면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될까? 약간 또 이런 고민이 생겼잖아요. 아까는 그 요한복음을 그 십오 장을 읽으면서 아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거는 뭘까 생각했을 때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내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내 계명은 뭘까? 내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거래요. 아 그럼 또 질문이 생겼어요. 고민이 생겼어요. 아 그럼 서로 사랑하는 거는 뭘까? 예, 여러분 한번 또 저보다 다 연배도 많으시고 신앙생활도 오래 하시고 이번 주일 동안 한번 아 서로 사랑하는 거는 뭘까? 아 하나 좀 실천해 봐야겠다. 그쵸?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해 봤는데요. 아 그냥 좀 일반적으로, 그쵸? 보편적으로 아 어려운 분들을 좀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어떻게 물질적이라도 조금 도와주는 거, 또 사랑까지는 못 가더라도 혹시 아 마음에 불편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 사람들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한번 용서하는 거, 그게 이제 사랑으로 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크고 거창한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실질적으로 오늘 이번 주일에 할 수 있는 작은 서로 사랑을 한번 꼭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그동안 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제가 어떠한 그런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한 게 있습니까? 무늬만 가지였습니까? 라고 한번 질문해 보시고 그런 것들이 있다면 오늘 기도할 때 생각나게 하셔서 빨리 돌이켜야 돼요. 요게 회개거든요. 빨리 돌이켜야 돼요. 말씀 읽을 때마다 항상 우리는 회개거리가 많이 생각나죠. 그래서 빨리 돌이키고 기도할 때 아, 결단하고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예, 사랑의, 사랑의 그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환경도 주시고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모든 순간들을 떠올려.